주식 시작이 이렇게 쉬워. 오십 초면 충분. 영상 보셨죠? 제 채널 다른 영상 참고하세요. 월급만으론 안 되죠? 이렇게 쉽게 시작해보죠. 이거 모르면 하지 마세요. 주식 투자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한 분들을 위해 주식을 모르는 주린이들을 위한 위한 주식 투자 오 단계 완벽 정리. 지금 시작합니다. 일 단계 주식이란 주식이란 기업의 주인이 되는 것. 내가 삼성전자 주식을 사면 삼성전자의 일부를 소유하는 거예요. 기업이 성장하면 내 돈도 함께 성장. 주식 투자를 시작하려면 먼저 증권사 계좌를 개설해야 합니다. 이 단계 투자 원칙 세우기. 주식 투자 감으로 하면 백 퍼센트 손해봅니다. 첫째, 투자 목표를 정하세요. 단기 대 장기 투자 어떤 전략이 맞을까요? 둘째, 분산 투자 필수. 한 종목에 몰빵하면 위험. 셋째, 감정적 매매 금지. 무조건 따라 사거나 급하게 팔면 안 됩니다. 삼 단계 좋은 주식 고르는 법. 아무 종목이나 사면 안 됩니다. 첫째, 실적이 좋은 기업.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꾸준히 증가하는 기업을 찾아야 합니다. 둘째, 성장 가능성이 높은 업종. 에이아이, 전기차, 이차전지 같은 미래 유망 산업을 주목하세요. 셋째, 피이알과 피비알 체크. 피이알이 낮을수록 저평가된 주식, 피비알이 일보다 낮으면 자산가치 대비 저렴한 주식. 사 단계 주식 매수 타이밍 잡는 법. 언제 사야 할까요? 첫째, 주가 흐름을 확인하고 너무 비싼 가격에 사지 마세요. 둘째, 지지선과 저항선을 활용해 최적의 매수 타이밍을 잡으세요. 셋째, 분할 매수 전략. 한 번에 전액 투자하지 말고 나눠서 매수하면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오 단계 주식 매도 타이밍 잡는 법. 언제 팔아야 할까요? 첫째, 목표 수익률을 정하고 도달하면 매도. 둘째, 기업 실적이 악화되면 미련 없이 매도. 셋째, 시장이 급변할 때 빠르게 대응해야 합니다. 넷째, 분할 매도로 수익을 실현하며 리스크를 관리하세요. 이제 주식 투자 오 단계를 모두 해봤습니다. 해보세요. 다음 월급을 위해서 무작정 투자하지 말고 기초부터 차근차근 시작하세요. 더 많은 투자 꿀팁이 궁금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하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